안녕하세요, 지혜의 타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곧 가까운 시일 내에 나에게 사귀자고 이야기하고 싶거나 뭐 이야기할 그런 사람이 있는지 알아보는 타로를 준비했어요. 근데 제가 지금 폐렴도 걸려있고 축농증도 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아팠어서 지난주에도 영상을 못 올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은 컨디션 조절을 좀 그래도 어제보다는 해서 그나마 영상을 좀 찍을 컨디션이 돼가지고 영상을 찍어보고 있는데요. 목소리가 좀 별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듣기에 조금 그러시면 이 영상은 패스하셔도 좋고 뭐 다음에 다른 영상 보-, 봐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에 다섯 개의 파일을 미리 뽑아놨으니 끌리시는 파일 하나 골라주시면 조금 이따가 랜덤 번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끌리시는 파일 없으시면 조금 이따가 이미지 카드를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 참고하셔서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고르실 시간 조금 드릴게요. 자, 모두 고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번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그러면 리딩 시작해 볼게요. 네, 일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그럼 저희가 먼저 카드를 모두 펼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그 상대방, 여러분에게 사귀자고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 아니면 할 사람.
그 사람의 특징, 그리고 그 사람이 현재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뉴페이스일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사람이 나타날, 그러니까 고백을 할 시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여러분한테 굉장히 다시 만나자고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이 과거의 사람인 것 같아요. 여기 Lovers도 나오고 여기 Six of Cups도 나온 걸 봐서는 과거에 뭔가 이성적인 텐션이 조금이라도 있었던 사람, 썸 탔다가 잘 안 됐던 사람, 헤어진 사람, 요런 분이 이제 여러분의 이 뽑으신 상대방의 그 특징 중 하나로 보이고요. 그 다음 그분들 가운데서 이제 여러분을 스쳐 지나갔던 사람들 가운데서 제가 봤을 때는 좋게 헤어진 게 아니고 좀 싸우다가 이런 식으로 싸우다가 헤어지셨을 가능성도 꽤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보다 연하이거나 어, 외모가 동안이시거나 여러분과 나이 차이가 많은 연상이라고 해도 되게 영하게 삶을 사시는 분, 이런 특징을 가진 분이 계셨다면 그분이 지금 여러분에게 다시 사귀자고 이야기를 하고 싶으신 상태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 세 장을 봤을 때는 그분이 나서서 뭔가 진짜 행동을 취할 것 같진 않아요. 다시 만나자고 이야기를 굉장히 하고 싶은 상태이시긴 한데 그렇다고 행동을 하고 싶은 그런 에너지는 없거든요. 그냥 상상만 하시는 정도인 것 같고, 말은 하고 싶고 이제 다시 다가오고 싶기는 하지만 되게 걸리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좀 시간이, 헤어지신 지 시간이 좀 지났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그 모습이, 마지막 모습이 굉장히 차가웠을 것도 같아요. 그분이 느꼈을 때. 그래서 다시 오기에는 좀 무려, 무섭다, 두렵다, 요렇게 좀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을 스쳐갔던 인연 중에서 여러분보다 연하이고 아마 또 헤어지실 때, 끝날 때 좀 안 좋게 헤어지셨을 가능성이 크고요. 여러분이 먼저 이제 이렇게 칼을 빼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분이 먼저 헤어지자고 그만하자고 했다던가 뭐 잠수를 탔다거나 했을 수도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많은 분들이 느낌상으로는 여러분이 먼저 이제 너무 견디다 못해서 그만하자고 얘기를 하셨거나 이제 멀어지셨거나 하시지 않았을까 싶기는 해요.
아무튼 그런 상대 가운데서 여러분에게 다시 만나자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이제 그냥 마음에만 아직 있는 상황일 뿐 실제로 한 달, 두 달, 세 달 안에는 연락을 한다거나 뭐 움직임을 보인다거나 하지는 못하실 것 같아요. 그치만 마음은 굉장히 크신 상태이고 그러네요. 근데 요렇게 나왔다고 해서 이제 삼 개월 안에 여러분들에게 이분만 그냥 있다 이 말은 아니고요. 이분의 그런 마음이, 에너지가 가장 크기 때문에 이분의 특징이 나온 것일 거고, 삼 개월 안에 다른 분들이 나타나실 수도 있어요. 다른 이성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이 사람만 있는 거 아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이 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그러면 저희가 먼저 카드를 모두 펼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상대방의 특징, 여러분한테 지금 사귀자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 사람, 혹은 여러분에게 사귀자고 곧 이야기할 사람의 특징이랑 그 사람이 뉴페이스일지 아니면 지금 현재 알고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고백을 할 시기가 언제인지. 제가 봤을 때는 이 번 분들은 여러분한테 관심이 처음에는 없었는데 요즘 들어서 여러분에게 약간 마음이 조금은 생기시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특히나 요즘 여러분을 좀 헷갈리게 했다 싶은 분이 있다면 그분이 이제 여러분에게 사귀자고 먼저 다가오실 것 같거든요. 그 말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상대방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타입이고 주변에 다른 이성이 많으실 수 있어요, 그분이. 근데 그렇다고 어 근데 바람기가 아예 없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아무튼 그렇다고 바람기가 있다고도 뭔가 확신에 차서 말씀드릴 수는 조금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성이 좀 많은 편이니까 인기도 좀 많으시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성에 대해 좀 잘 아시는 타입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처음에는 관심이 없어서 뭔가 플러팅이라던가 호감 가는 행동들을 안 했겠지만 요즘 들어서 좀 헷갈리게 하게끔, 일부러 한 건 아니겠지만 헷갈리게끔 뭔가 행동을 좀 뭔가 보이는 게 있다면, 특히 여러분들의 직장에서라던가 아니면은 학교, 학원 이런 데서 만약에 이제 헷갈리게 하는 분이 있다 한다면은 그분이 앞으로 영상 보신 시점으로부터 이 개월 사이에, 일, 이 개월 사이에 여러분에게 사귀자고 말씀을 하실 것 같거든요. 근데 만약에 저는 전혀 그런 사람이 없어요 라고 하신다면 과거에 헷갈리게 했던 분이 돌아오실 가능성도 있어요. 나한테 인간적인 호감인 건지 아니면 이성적인 호감을 갖고 있는 건지 뭐 요런 거를 헷갈리게끔 했던 사람이 있다면, 과거에 있다면 그분이 다시 돌아오실 가능성이 있고요. 왜냐면 부활 카드가 떴기 때문에 그러실 수 있고, 과거에도 없었다라고 하신다면 과거에 없었을 리가 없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자기 혼자 분명히 이제 티를 안 낸다고 해도 티가 났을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눈치를 많이 못 채셨다고 해도 막 그런 사람 있잖아요. 갑자기 나한테 엄청 잘해주고 막 그런 이성이었는데 한순간에 갑자기 싸늘하게 변하는 이성 있죠. 저도 해봐서 아는데 그게 다 그 자기 혼자 이제 좋았다가 싫었다가 막 이런 상태여가지고 아마 태도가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닐까 싶긴 한데, 아무튼 뭐 그런 특징이라도 보였던 사람이 있다면 그분이 이제 다가오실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이고요. Ten of Cups가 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두 분이 결국 만나실 것 같기는 해요. 여기 카드들도 그렇고 그렇게 막 나쁜 카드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고백이 들어온다 여러분에게, 그렇다면 여러분이 받아주실 가능성도 꽤 많아 보입니다. 근데 꼭 이분하고 잘 된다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여러분들에게 이제 다가올 사람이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이 이제 그때 가서 만약 싫다면 거절을 이제 잘 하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나 이 사람 싫어요 하신다면은 잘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삼 번 뽑아주신 분들 그러면 저희가 먼저 카드를 모두 펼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러분에게 사귀자고 이야기할 사람, 아니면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싶은 사람의 특징, 그리고 그 사람이 지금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뉴페이스일지 보고 그분의 고백 시기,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 지금 곁에 있지는 않은 것 같고요. 앞으로 나타나게 될 뉴페이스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소개팅이나 그런 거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만나시게 되는 그런 상황에 계실 것 같고, 굉장히 이분의 특징이 당당하고 적극적이고 과감하고 막 여러 분야에서 굉장히 실력이 있는, 그러니까 다재다능한 약간 요런 타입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대시하는 그 방식도 굉장히 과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느-, 딱 느꼈을 때는 뭐 많이 보지도 않았는데 몇 번 봤다고 나에게 대시를 하지? 뭐 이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굉장히 속도가 빠르다던가, 그냥 빠꾸 없이 그냥 돌려 말하지 않고 직설적으로 너 나랑 사귈래? 뭐 우리 만나는 거 전제로 데이트 한번 해볼래? 뭐 요런 식으로 굉장히 알아듣기 쉽게끔 그렇게 뭔가 다가오실 것 같고, 그래서 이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초반에는 어버버 하실 것 같아요. 좀 막아내는 느낌? 자존심도 되게 세실 것 같아요. 완즈에 지금 킹이랑 퀸이 다 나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진취적이고 자존감도 높고 과감하고 그런 스타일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고백을 하실, 나타나실 시기는 제가 봤을 때는 영상 보신 시점으로부터 한 달? 되게 빠르게 나타나실 것 같거든요. 뉴페이스임에도. 근데 이제, 어, 여러분과의 관계 카드에서 봤을 때는 그분하고 연애를 진짜 시작하게 되실 것 같기는 해요. 제가 봤을 때는. 그치만 만약에 뭐 싫으시다 한다면 안 만나시면 되는 거예요. 꼭 만난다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뭔가 과감하고 도전적이고 열정적이고 이런 타입의 인물을 좋아하시는 편이라면 한번 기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을 굉장히 헷갈리게 하지 않을 인물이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네, 사 번 뽑아주신 분들, 그러면 저희가 먼저 카드를 모두 펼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러분에게 이제 사귀자고 이야기할 사람, 혹은 지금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의 특징, 그리고 그 사람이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인지 지인인지 아니면 뉴페이스일지, 그리고 그 사람의 고백 시기. 제가 봤을 때는 뉴페이스일 것 같아요. 지금 지인분들 가운데서라기보다는 앞으로 나타나게 될 분이 이제 여러분에게 대시를 할 것 같거든요. 그분의 특징이 일단 자존감이 굉장히 단단한 편이에요. 그래서 열정적이고 도전적이고 이런 타입이실 것 같고요. 여러분보다 연하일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연하이실 것 같고 아마 여러분하고 만나는 거 외에도 앞으로의 미래까지 생각하시는, 결혼까지도 생각하실 분일 것 같거든요. 여러분의 생각은 모르겠어요. 이제 진짜로 그분이 나타났을 때, 그리고 정말로 만나게 된다면 그 이후에 이제 여러분들의 생각이 정립이 되겠지만, 일단 상대방은 여러분한테 굉장히 푹 빠져가지고 아마 결혼까지 하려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들의 외모에서 굉장히 많은 그 매력을 느끼실 거고, 사 번 분들 중에 외모가 출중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이제 외모에서 많이 빠져들 거고 상대방이. 그리고 여러분이 굉장히 다정다감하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자기는 되게 진취적이고 좀 강하고 추진력 있고 열정적이고 막 이런 타입인데, 여러분들은 그에 반해서 그거랑은 조금 뭔가 결이 다르게 부드럽고 사력 있고 배려심 있고 약간 요런 거에서 이제 매력을 또 느끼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은 자기와의 그 다른 모습에서 약간은 다른 그 매력을 느끼면서 이제 여러분에게 빠져드는 걸로 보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나타날 시기가 앞으로 영상 보신 시점으로부터 삼 개월 후에, 삼 개월쯤에 나타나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여러분이 그분하고 진짜 썸을 탄다 한다면 막 되게 알콩달콩 요렇게 썸 타는 게 아니라 약간 그 되게 짓궂은 친구랑 썸 타는 느낌? 지지고 볶고 막 장난 엄청 치고 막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재미를 느끼실 것 같기는 해요. 평탄하고 되게 조용하고 막 차분하고 그냥 좀 뻔한 그런 썸이라기보다는 예측 불가능하고 재밌고 짜릿하고 요런 썸을 기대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로 한번 요런 특징을 가진 분이 나타나실지 지켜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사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저희가 먼저 카드를 모두 펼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러분에게 사귀자고 이야기할 사람의 특징, 그 다음 그분이 현재 여러분의 곁에 있는 지인인지 아니면 뉴페이스일지, 그리고 그분이 언제쯤 사귀자고 이야기하실지. 여러분, 어, 오 번 분들 가운데서 저는 좀 부정적인 리딩은 별로 싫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 다른 번호 뽑아보셔도 됩니다. 근데 이게 막 엄청 부정적이라기보다는 기분 나쁜 그것도 아니긴 한데요. 오늘 주제랑 조금 결이 달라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한테 사귀고 싶다고, 그러니까 다시 돌아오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분은 아마 여러분이 지금까지 겪었던 이성 가운데 가장 최악의 사람 있죠. 이기적이고 막 나랑 싸우다가 헤어졌다거나, 그 사람이 바람을 폈다거나, 잠수 이별을 했다거나, 이런 식으로 진짜 최악 중에 최악이었던 사람이 여러분을 기억하고 있고 여러분에게 다시 돌아오고 싶어 하시는 것 같거든요. 아마 지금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라면 어렸을 때 스쳐 지나갔던 인연 중에 한 분이시지 않을까 싶어요. 좀 어렸을 때 지지고 볶았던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근데 이분이 이제 여러분에게 왜 다시 오고 싶어 하는지 한번 볼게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엄청 큰, 크고 막 진짜 진심으로 다가오고 싶어 하시는 것 같진 않고 그냥 단순한 호기심으로 그런 느낌으로 좀 다가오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왜 이 사람이 뭐 지금 이제 뽑는 과정에서, 타로를 뽑는 과정에서 이 사람의 에너지가 가장 컸기 때문에, 현재는 가장 컸기 때문에 이 사람의 카드들이 나온 게 아닐까 싶은데요. 삼 개월을 이제 보고 뽑은 거라서, 근데 이분이 진짜로 다가오시지는 않아요. 다시 연락을 한다거나 이러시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또 여러분의 삼 개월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만 있고 다른 사람은 전혀 없다, 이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번 언제쯤 다른 뉴페이스가 나타날지 볼게요. 영상 보신 시점으로부터 이 개월쯤에 뉴페이스, 굉장히 이성들한테 매력을 뿜뿜하고 다니는 되게 섹시한 이성이 나타나실 것 같아요. 약간 그분이 매력 있다는 걸 여러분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타입이실 것 같고, 약간 그 뒤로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실 것 같기는 하네요. 뭔가 행동을 취하실 것 같지 않고요, 여러분도. 근데 그냥 계속 눈여겨보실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뭐 이 이제 나온 그 지나간 인연은 그냥 그렇구나 하고 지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뉴페이스, 앞으로 이 개월 후에 나타날 요 뉴페이스를 한번 지켜봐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